서울 외곽 노원구에 위치한 청솔마을 아파트. 천구백구십이 년에 지어진 이 십오 층짜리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진 단지는 총 사백 세대가 살고 있는 중규모 아파트였습니다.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곳은 평범한 서울 시민들의 보금자리 역할을 해왔습니다. 여름 장마가 막 끝나고 습기가 벽에 배어있던 칠월 말, 단지 안에서는 매년 열리는 동대표 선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달랐습니다. 단순히 관리비를 관리하고 민원을 처리하는 자리가 아니라 곧 시작될 대규모 재건축 사업의 핵심 결정권자를 뽑는 선거였기 때문입니다. 재건축 사업. 수백억 원이 오가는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주민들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성공하면 집값이 두 배로 뛰고 실패하면 오랜 시간 공사 소음과 불편함만 남는 악몽이 될 수도 있었죠. 주인공은 올해 육십팔 세인 박인호 씨. 서울 시내 한 중학교에서 삼십오 년간 국어를 가르치다 삼 년 전 은퇴한 전직 교사였습니다. 키가 크고 마른 체형에 언제나 단정한 차림새를 유지하는 그는 성격도 꼼꼼하고 원칙적이었습니다. 학교에서는 학생들 사이에서 까칠하지만 공정한 선생님으로 불렸죠. 아내 정수연 씨 육십오 세와 단둘이 살고 있는 그는 두 자녀가 모두 결혼해 독립한 후 조용한 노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평소 아침 육 시에 일어나 근처 산을 한 바퀴 돌고 오후에는 도서관에서 책을 읽거나 바둑을 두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파트 일에는 큰 관심이 없던 그였지만 최근 몇 달간 벌어진 상황들을 보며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문제의 발단은 현재 동대표인 오십칠 세 이철민 씨였습니다. 부동산업을 하는 그는 재건축을 추진하며 집값 상승만을 강조했고 실제 공사비나 안전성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회피했습니다. 주민 설명회에서도 믿고 맡겨달라는 말만 반복했죠. 재건축이 되면 여러분의 집값이 최소 이 배는 오를 겁니다. 지금 삼억이면 육억, 사억이면 팔억이 되는 거예요. 이철민 씨는 화려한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보여주며 장밋빛 미래만을 그려놓았습니다. 하지만 박인호 씨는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교사 시절 수많은 학부모들을 만나본 경험으로 사람이 무언가를 숨기려 할 때 보이는 미묘한 신호들을 읽을 수 있었거든요. 더욱 문제가 된 것은 관리비 사용 내역이었습니다. 박인호 씨가 우연히 관리사무소에 관리비 납부를 위해 들렀다가 본 장부에는 설명되지 않는 지출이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기타 비용, 임시지출, 긴급 수리비 같은 애매한 항목으로 매월 수백만 원씩 사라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뭔가요? 박 씨가 관리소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아, 그건 동대표님께서 따로 설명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직원은 당황하며 얼버무렸습니다. 그날 저녁 식탁에서 박인호 씨는 아내에게 자신의 의혹을 털어놓았습니다. 여보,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관리비가 계속 오르는데 정작 시설은 나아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 엘리베이터는 여전히 삐걱거리고 현관문 자동문도 고장난 지 한 달이 넘었어요. 아내 수연 씨는 설거지하던 손을 멈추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나설 일은 아니잖아요. 괜히 이웃과 시비 걸려서 뭐해요. 조용히 살아요. 하지만 이건 우리 돈이에요. 우리가 낸 관리비가 어디에 쓰이는지 알 권리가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박 씨의 마음은 편하지 않았습니다. 삼십오 년간 학생들에게 정직과 책임감을 가르쳐온 그에게 이런 불투명한 상황을 그냥 넘어가는 것은 양심에 어긋나는 일이었습니다. 교실에서 부정행위를 하는 학생을 보고도 모른 척할 수 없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그냥 넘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결정적인 계기는 같은 층에 사는 김할머니 칠십팔 세의 하소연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김할머니는 평소보다 더 초췌해 보였습니다. 박 선생님, 관리비가 또 올랐다는데 저 같은 독거노인은 어떻게 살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연금으로는 감당이 안 되는데 이번 달도 전기료랑 가스비까지 합치면. 김할머니는 말끝을 흐리며 한숨을 깊게 쉬었습니다. 남편을 오 년 전에 여의고 혼자 사는 그녀에게 매달 이십만 원씩 오르는 관리비는 큰 부담이었습니다. 할머니, 너무 걱정 마세요. 뭔가 방법이 있을 거예요. 박인호 씨는 위로의 말을 건넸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런 어려운 이웃들을 생각하지 않고 관리비를 함부로 올리는 것이 옳은 일일까요? 그날 밤 박인호 씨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계속 생각했습니다. 교직에 있을 때도 학부모들의 불합리한 요구나 학교 행정의 문제점을 보면 참지 못하고 나섰던 성격이었습니다. 때로는 동료들이 박 선생은 너무 원칙적이야 라며 혀를 찼지만 그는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누군가는 바른 소리를 해야 한다. 다음 날 아침, 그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양복을 단정히 차려입고 관리사무소에 찾아갔습니다. 손에는 며칠 전부터 준비해온 출마 신청서가 들려 있었습니다. 동대표 선거에 출마하고 싶습니다. 박인호 씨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관리소 직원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말요? 박 선생님이요? 박인호 씨의 출마 선언으로 총 세 명의 후보가 경쟁하게 되었습니다. 평온했던 청솔마을 아파트에 정치의 바람이 불기 시작한 것입니다. 첫 번째 후보는 김성훈 씨 사십칠 세. 아이티 관련 사업을 하는 그는 젊고 추진력이 있어 사십 대 주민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았습니다. 두 번째 후보는 최미정 씨 오십이 세. 전업주부로 삼 년 전부터 부녀회장을 맡고 있던 그녀는 친화력이 뛰어나고 말솜씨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후보가 박인호 씨였습니다. 그는 다른 두 후보와는 확연히 다른 스타일을 보여줬습니다. 수수하지만 진솔한 그의 메시지는 일부 주민들에게 신뢰감을 줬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이 아파트에서 살아온 원로 주민들은 박 씨의 진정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선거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자 아파트 곳곳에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는 각 후보자들의 공약이 빼곡히 붙었고 복도 게시판에는 후보자 소개와 정책 공약서가 나란히 걸렸습니다. 하지만 선거운동이 진행될수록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하나둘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선거 일주일째에 발생했습니다. 아파트 단톡방에 새벽 삼 시경 익명의 메시지가 올라온 것입니다. 김성훈 후보가 관리사무소 직원들에게 비싼 식사를 대접하며 표를 부탁했다는 제보가 있습니다. 이게 공정한 선거입니까? 증거 사진도 있다고 하네요. 단톡방은 순식간에 뜨거워졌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는 주민들부터 하나둘 메시지를 확인하고 댓글을 달기 시작했습니다. 진짜예요? 증거 있어요. 김성훈 후보는 출근 전 단톡방 메시지를 확인하고 크게 당황했습니다. 급히 해명 글을 올렸습니다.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평소 관리사무소 분들께 감사 인사차 커피 한 잔 대접한 것뿐입니다. 악의적인 소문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필요하면 영수증까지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의구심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에는 최미정 후보에 대한 소문이 퍼졌습니다. 최미정 후보가 부녀회장 시절 자기 친척이 운영하는 청소업체에 용역을 몰아준 의혹이 있다고 합니다.
다른 업체들보다 삼십 퍼센트 비싸게 계약했다는 증언도 있고요. 이번에도 단톡방은 갑론을박으로 뜨거워졌습니다. 박인호 씨는 이런 상황을 지켜보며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박인호 씨의 우편함에도 익명의 편지가 한 통 들어있었습니다. 손으로 쓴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조용히 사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선거판은 위험한 곳입니다. 괜히 나서서 이웃들과 원수 되지 마세요. 마지막 경고입니다. 편지를 본 아내 수연 씨는 크게 놀랐습니다. 여보, 이게 무슨 일이에요? 무서운 사람들이 있나 봐요. 그냥 그만둬요. 괜히 이웃과 원수 맺어서 뭐해요. 하지만 박 씨는 오히려 더 단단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런 협박이 있을수록 더 나서야 하는 거 아닐까요? 누군가는 바른 소리를 해야죠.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불안함도 있었습니다. 박인호 후보가 교사로 재직하던 시절 학생들에게 과도한 체벌을 가했다는 증언이 있습니다. 심지어 특정 학생을 차별 대우했다는 학부모의 증언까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우리 아파트를 대표할 자격이 있습니까? 박인호 씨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나는 삼십오 년간 교직에 있으면서 아이들에게 손을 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체벌은커녕 아이들을 꾸짖는 것도 조심스러워했는데. 그날 밤 박 씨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내가 출마를 포기할까 봐요. 이런 식으로 모든 후보가 의심받고 주민들끼리 갈등하는 건 옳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박 씨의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습니다. 바로 그때 뜻밖의 발견이 있었습니다. 투표일을 일주일 앞둔 어느 화요일 아침, 평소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있던 박인호 씨는 산책을 나갔다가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새벽 오 시경 관리사무소에서 누군가 프린터기로 무언가를 출력하고 있는 모습을 본 것입니다. 이 시간에 관리사무소에서 뭘 하고 있을까? 호기심에 가까이 다가가 보니 관리소장 오성만 씨 오십오 세가 혼자서 무언가 열심히 출력하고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가 출력하고 있는 문서의 내용이었습니다. 바로 어제 게시판에 붙어있던 의혹 제기 문서들과 비슷한 형태의 문서였던 것입니다. 박인호 씨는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오 소장은 출력된 문서들을 꼼꼼히 검토한 후 가방에 넣고 사무소를 나갔습니다. 설마 그 모든 의혹 제기 문서들이 오 소장이 만든 건 아닐까? 박 씨는 곧바로 관리사무소로 들어갔습니다. 다행히 문이 열려 있었고 프린터기 옆에 휴지통을 확인해 보니 여러 장의 종이가 버려져 있었습니다. 그것들은 모두 각 후보들을 겨냥한 의혹 제기 문서들의 초안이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모두 같은 컴퓨터에서 작성되고 같은 프린터로 출력된 것이 분명했습니다. 용지도 똑같고 글꼴과 여백 설정까지 동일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지? 오 소장이 왜 이런 일을? 박인호 씨는 급히 휴대폰으로 증거 사진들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버려진 문서들도 몰래 챙겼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박 씨는 수집한 증거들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모든 의혹 제기 문서들의 글꼴, 여백, 서식이 완전히 동일했습니다. 즉, 지난 며칠간 세 후보 모두를 공격한 모든 의혹 제기는 한 사람의 소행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범인은 바로 현 관리소장 오성만 씨였습니다. 왜 오 소장이 이런 일을? 무슨 이유가 있을까? 박인호 씨는 곰곰 생각해봤습니다. 그리고 곧 그 이유를 깨달았습니다. 오성만 소장은 지난 팔 년간 이 자리를 지키며 사실상 아파트의 실권자 역할을 해왔습니다. 역대 동대표들은 대부분 형식적인 역할만 했고 실제 관리비 운용이나 각종 계약은 모두 그의 손을 거쳤죠. 어느 후보가 당선되든 오 소장의 기득권은 위협받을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후보를 흔들어서 주민들을 혼란에 빠뜨리려 한 거구나. 그러면 결국 선거가 무산되거나 약한 후보가 당선되어 자신이 계속 실권을 쥘 수 있을 테니까. 박인호 씨는 이 모든 진실을 어떻게 알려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단순히 폭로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믿어줄까요? 오히려 자신이 다른 후보를 모함하려 한다고 오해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증거를 확실하게 잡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박 씨는 다시 관리사무소 근처에서 대기했습니다. 예상대로 오성만 소장이 일찍 출근해서 또 무언가 출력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휴대폰으로 그 모든 과정을 동영상으로 촬영했습니다. 오 소장이 의혹 제기 문서를 작성하고 출력하는 장면을 생생하게 담았죠. 오 소장이 나간 후 박 씨는 관리사무소로 들어가 컴퓨터를 확인했습니다. 파일 저장 기록을 보니 지난 이 주간 모든 의혹 제기 문서들이 이 컴퓨터에서 작성되었다는 명확한 증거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를 의심하던 세 후보였지만 박인호 씨가 보여준 증거들을 보고는 모두 경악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모두 당한 거였군요. 김성훈 씨가 주먹을 불끈 쥐며 분개했습니다. 이렇게 교묘하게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최미정 씨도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럼 지난 며칠간 우리가 서로를 의심하고 갈등했던 게 모두 오 소장의 계획이었던 거죠. 박인호 씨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우리를 서로 싸우게 해서 선거를 무력화시키려 했던 것 같아요. 세 후보는 오성만 소장의 음모를 폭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효과적일지 고민이었습니다. 그때 최미정 씨가 제안했습니다. 주민 설명회를 열어서 모든 것을 공개하는 게 어떨까요? 소문이나 단톡방보다는 공식적인 자리에서 증거와 함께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두 후보도 동의했습니다. 투표 삼 일 전 긴급 주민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주민들은 무슨 일인지 궁금해하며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에 모여들었습니다. 평일 저녁임에도 불구하고 이백여 명의 주민이 참석할 정도로 관심이 높았습니다. 박인호 씨가 먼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주민 여러분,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한 이유는 지난 며칠간 벌어진 의혹 제기들의 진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는 차근차근 자신이 발견한 증거들을 제시했습니다. 동영상, 문서 원본, 컴퓨터 파일 기록까지 모든 것을 보여줬습니다. 주민들은 점점 더 놀라는 표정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의혹 제기 문서가 같은 곳에서 만들어졌다는 게 이렇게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그 범인은 바로 그때 뒤쪽 문이 열리며 오성만 소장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무슨 일인지 파악하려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오성만 관리소장입니다. 주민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어났습니다. 정말요? 또 관리소장이 그런 일을? 왜 그런 일을 했을까요? 오성만 소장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부인하려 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그런 일 한 적 없습니다. 하지만 박인호 씨가 준비한 증거는 확실했습니다. 동영상까지 보여주자 더 이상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김성훈 후보가 일어나서 말했습니다. 소장님, 왜 이런 일을 하신 겁니까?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기에. 오성만 소장은 한동안 말을 못하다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제가 너무 욕심이 났습니다. 그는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팔 년간 관리소장을 하면서 여러 업체와의 계약에서 리베이트를 받아왔다는 것. 그리고 강력한 동대표가 당선되면 이 모든 것이 들통날까 봐 두려웠다는 것을 말이죠. 세 분 모두 너무 의지가 강하셔서 누가 되든 제가 지금까지 해온 일들이 들통날 것 같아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모든 분을 흔들어서 정말 잘못했습니다. 주민들은 분노했습니다. 자신들이 그동안 얼마나 속아왔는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럼 관리비가 계속 오른 것도 우리가 낸 돈으로 개인적인 이득을 챙긴 거예요? 오성만 소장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모든 것을 반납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책임을 지겠습니다. 하지만 분노한 주민들은 쉽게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즉석에서 오 소장 해임과 법적 조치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그 순간 최미정 후보가 일어나서 말했습니다. 주민 여러분, 지금 중요한 건 과거를 따지는 것보다 앞으로 어떻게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게 할 것인가입니다. 김성훈 후보도 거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세 후보가 협력해서 완전히 투명한 관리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박인호 씨도 동의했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주민들이 직접 감시하고 참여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오성만 소장의 음모가 폭로된 후 세 후보는 다시 한번 만났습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정리해야 할까요? 최미정 씨가 물었습니다. 김성훈 씨가 대답했습니다. 주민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어요. 우리가 명확한 방향을 제시해야 할 것 같은데. 박인호 씨는 잠시 생각한 후 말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선거를 예정대로 진행하되 이번 일을 계기로 완전히 새로운 관리 시스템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요? 새로운 시스템이요? 네, 누가 당선되든 세 명이 모두 협력해서 아파트를 관리하는 겁니다. 동대표 한 명과 부대표 두 명으로 구성해서 모든 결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주민들과 상의해서 진행하는 거죠. 김성훈 씨가 눈을 빛냈습니다. 그거 좋은 아이디어네요. 한 사람이 독단적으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견제와 균형을 이루면서. 최미정 씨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매월 주민들에게 회계 보고를 하고 중요한 사안은 반드시 주민 투표로 결정하는 거죠. 새 후보는 이 제안을 주민들에게 공개했습니다. 투표일 이틀 전 다시 열린 주민설명회에서였습니다. 박인호 씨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주민 여러분, 지난 며칠간의 혼란을 통해 우리 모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가장 중요한 교훈은 한 사람의 독단적 결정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투명성이 얼마나 중요한지였습니다. 김성훈 씨가 이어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세 후보는 합의했습니다. 누가 당선되더라도 나머지 두 사람이 부대표로 함께 일하겠습니다. 모든 의사결정은 투명하게 공개하고 주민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주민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좋은 생각이에요. 이제야 믿을 만하네요. 세 분이 함께하면 견제도 되고 좋을 것 같아요. 투표일 당일 팔월 십오일 광복절. 비가 살짝 내리는 흐린 날씨였지만 주민들의 투표 참여율은 예상보다 높았습니다. 전체 사백 세대 중 삼백삼십이 세대가 투표에 참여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서로 경쟁자라고 생각했는데 김성훈 씨가 말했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근데 이번 일을 겪어보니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구나 싶어요. 최미정 씨가 대답했습니다. 박인호 씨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오성만 소장이 우리를 갈라놓으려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더 단결하게 만들어줬네요. 오후 육 시 개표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박인호 백사십이 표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최미정 백팔 표 삼십이 점 오 퍼센트, 김성훈 팔십이 표 이십사 점 칠 퍼센트. 박인호 씨가 당선되었지만 세 후보 간의 표차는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이는 주민들이 세 사람 모두를 신뢰한다는 의미로 해석되었습니다. 당선 소감을 묻는 질문에 박인호 씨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저 혼자 당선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세 사람이 모두 주민들의 신뢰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약속드린 대로 최미정 씨와 김성훈 씨와 함께 이 아파트를 더 좋은 곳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새로운 관리 체제가 시작된 후 청솔마을 아파트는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완전한 투명 경영이 시작되었고 매월 둘째 주 토요일마다 주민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모든 수입과 지출이 상세히 공개되었고 주민들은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 질문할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관리소장으로는 투명성과 전문성을 겸비한 김영희 씨가 선임되었습니다. 관리비도 실제로 절약되어 월 평균 십오 퍼센트의 절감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무엇보다 주민들 간의 관계가 개선되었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생겼던 갈등과 오해들이 진실이 밝혀지면서 자연스럽게 해소되었습니다. 일 년 후 청솔마을 아파트는 노원구에서 모범 사례로 꼽히게 되었습니다. 투명 경영과 주민 참여 시스템이 성공적으로 정착했고 다른 아파트들이 벤치마킹을 요청할 정도였습니다. 박인호 씨는 어느 날 저녁 아내와 산책을 하며 말했습니다. 여보, 그때 출마하기를 잘했나 봐요. 수연 씨가 남편의 팔을 꼭 잡으며 답했습니다. 당신 덕분에 우리 아파트가 정말 좋아졌어요. 이웃들도 서로 더 친해졌고 혼자 한 일은 아니에요. 최미정 씨, 김성훈 씨, 그리고 모든 주민들이 함께 만든 결과죠. 이 이야기는 단순한 아파트 선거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권력과 이익, 그리고 진실을 둘러싼 갈등의 축소판이었습니다. 오성만 소장의 음모는 한 개인의 욕심에서 시작되었지만 그것이 공동체 전체를 혼란에 빠뜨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진실의 힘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박인호 씨가 보여준 것처럼 한 사람의 용기와 정직함이 모든 상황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육십팔 세 박인호 선생님의 용기가 사백 세대 아파트를 바꾸었듯이 여러분의 작은 용기도 우리 사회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진실은 때로 늦게 드러나지만 결국에는 승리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